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구대입니다. 오늘부터 다이어트 1일차 시작하기 위해 다이어트용으로 좋은 대패 삼겹살이 들어간 양배추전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양배추 4분의 1통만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은 5mm 정도의 두께로 썰어준 뒤에 볼에 담아주고, 양배추만 들어가면 99% 아쉽기 때문에 대패 삼겹살을 150g 정도만 넣고 부침가루 반컵과 물 반컵 1대1 비율로 맞춰주고 계란 하나까지 넣어준 뒤에 계란 노른자만 골고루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대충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휙.
인자 팬에 식용유를 둘러주고 반죽을 한 번에 다 올려줍니다. 그러고 뚜껑 덮고 은은한 약불에서 찌듯이 한번 구워주고 뒤집기 전에 가장자리를 한번 정리해주고 뒤집어주면 양배추가 팬 밖으로 뛰쳐나가는 걸 막아줄 겁니다. 이러고 다시 뚜껑 덮고 촉촉하게 구워주면 끝입니다. 휙! 다 됐으면 빼주고 돈가스 이외에 모든 곳에 사용하는 우리의 돈가스 소스 한 스푼을 골고루 얇게 펴발라주고 저칼로리 마요네즈도 얇게 짜준 뒤에 젓가락 하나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인자 가오나시나 파슬리, 삼겹살이 들어있어가 후추도 한번 뿌려주면 보기만 해도 뱃살이 쏙 들어갈 것만 같은 양배추전이 완성됩니다. 이거 진짜 맛있으니 슬슬 다가오는 내년 여름을 위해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합시다.